안녕하세요, 곰곰이큐입니다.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은 오늘 서버 점검 후 네 시에 점검 끝난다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까지 성장 지원 패키지가 판매한다고 합니다. 성장 지원 패키지의 가격은 작년과 동일하면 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 성장 지원 패키지가 뭐냐? 바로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과 동일한 아이템이고요. 그 메가 프로모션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에 더해서 양달에, 양달에는 캐시 재화입니다. 백오십 개가 동봉이 되어 있는 상태. 프로모션을 즐길 거면 양달에 백오십 개 무조건 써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양달의 가격은 얼마냐? 양달에는 하나당 이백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백오십 개가 동봉되어 있는 형태로 작년 기준 오만 이천오백 원에 판매를 했어요. 그러면 양달의 가격은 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즉 만 오천 원의 가금으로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을 이용하실 수가 있다는 건데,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맨땅에서 하거나 캐시템을 지른다고 해도 이 정도의 혜택을 주는 것이 없습니다. 엄청난 혜택. 자, 캐시 주고 사면은 몇십만 원 가지고도 못 사는 아이템들, 생명수, 마나수, 방어 스크롤, 전투 교범, 그리고 레벨업 티켓까지. 또한 양달에 백오십 개를 다른 데 쓰지 않고 프리미엄 부스터콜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이게 바로 부스터 프로모션 캐릭인데 프리미엄 부스터콜로 돼 있죠. 양달에 백오십 개를 먹인 상태입니다. 이러면 여러가지 혜택이 또 옵니다. 스킬 초기화, 스탯 초기화가 가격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다섯 장씩 기본적으로 주던 걸 열 장을 추가해서 열다섯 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탑승용 고삐, 처음에 임대 고삐를 주는데 삼십 일 동안 이용할 수 있어요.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이걸 삼십 일 상자 뿐만 아니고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삐를 또 줍니다. 프리미엄 업그레이드를 하면 의상도 조금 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부스터 프로모션의 혜택은 부스터콜을 눌러서 엔피씨를 소환한 다음에 도움이 필요해 프론테라 편의센터 이동, 지금 이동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바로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엔피씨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은 보통 백 레벨 때부터 본격적인 지원이 시작되고요. 부스터콜과 함께 부스터팩에 들어있는 각종 소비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의 성장을 도와주죠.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그냥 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현질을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것보다 더 혜택이 좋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을 기다리셨고, 드디어 나왔지만 무료가 아닌 유료 버전이고요. 무료 버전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양달에 백오십 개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성장 패키지 자체 만 오천 원이라는 가치를 부여하고 더해서 오만 이천오백 원에 판매를 한다. 판매 가격이 상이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스터 관련 엔피씨들에게 전직을 어, 간편하게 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스킬 초기화, status 초기화, 또는 메가부스터 교환원에게 뭐 섀도우 장비 이런 것들, 어, 고가의 섀도우 장비를 맞추기 전까지 내가 임시 방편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섀도우들까지 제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하시는 것보다 두 배, 세 배, 아니 네 배, 다섯 배 이상, 어떻게 보면 금액적으로 열 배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난이도, 속도, 그리고 편의성 부분에서 말이죠. 그래서 어, 고인물이든 뉴비든 간에 이 부스터 프로모션을 기다렸던 분들이 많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청기간 잊지 마셔야 됩니다. 혹시나 라그나로크 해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칠월 십육일 점검 전까지만 판매를 합니다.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게임을 할 수가 없는데요. 그러면, 어, 구매할 때 지금은 패치 전날이라서 상품이 없지만 성장 지원 패키지 계정 한정 상품이 들어올 겁니다. 캐시 샵을 눌러주시면 계정 한정 탭에 있을 건데 이걸 구매를 해뒀다가 나중에 시간 날 때 쓰시는 것도 가능해요. 어, 칠월 달에 내가 게임할 시간이 없다. 팔월이나 구월 또는 내년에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나 그때 프로모션이 없다면 좀 하기 꺼려질 것 같다. 이러면 미리 사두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프로모션은 이백오십 레벨 때 보상, 제니 보상이 좀 많이 들어오는데 그때 대장장이 축복을 교환할 수 있는 미션 티켓, 미션을 수행해야 되긴 하지만 거기다가 프리미어 업그레이드 시에 카추아의 비밀 열쇠 오십 개를 증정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니 지원 측면에서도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백오십까지만 찍어두시면은 돈값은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라그나로크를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최적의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티어표 영상, 어, 이후에 따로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캐릭터는 드래곤나이트, 또 섀도우크로스, 아크메이지 같은 캐릭터들인데 드래곤나이트를 가장 어떻게 보면 육성이 아주 원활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드래곤나이트 라이브 육성은 안 할 겁니다. 최근에 비프모를 또 진행을 한 바가 있고 그게 중단이 되고 다른 미션을 받아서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뭘 보고 좀 따라하면 좋을까? 퍼센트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여기 본 채널입니다. 라이브 탭에, 곰곰이큐 채널 라이브 탭에 오시면 비프모로 맨땅으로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프로모션 지원이 없는 상태에서 드래곤나이트 육성했던 거니까 이걸 참고하셔도 되고 최근에 육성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쭉 내려보면 쭉 내려보면 프모 맨땅 드래곤나이트 육성 라이브 영상이 있습니다. 네, 편, 아쉽게도 현재 편집 영상은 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자, 라이브 영상은 남아있는 게 있어요. 일 레벨부터 이백육십일 레벨까지 일 레벨부터 이백육십일 레벨까지 키웠던 영상입니다. 이십사 일에 걸쳐서 라이브를 진행한 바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드래곤나이트 따라오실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동영상 탭에 보고, 어, 동영상 탭에 가시면 프로모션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작은 돋보기를 누르면 채널 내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부스터 캐릭터 적용시키는 법 일 년 전인데 아마 동일할 겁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업그레이드는 하는 게 좋을까? 어떤 혜택들이 들어있는지 영상 있습니다. 부스터 프로모션 캐릭터 전직하는 방법, 예, 전직을 좀 간편화할 수 있습니다. 레벨업 티켓의 사용이라든지 전승 구간에 레벨업을 하실 필요 없어요. 보통 캐릭터 일부터 구십구까지 찍고 나서 다시 전승한 다음에 일부터 구십구까지 키워야 되는데 다시 일부터 구십구까지 키우는 구간을 프리 패스 시켜줍니다. 자, 이게 프로모션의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한 거는 많은 영상들 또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어, 또 관련된 영상들 또 도움되실 수 있을까봐 제가 영상 하단 댓글로 링크를 좀 첨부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이런 걸 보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맨땅 등급표 영상은 주 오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 많은 분들 라그나로크 오셔서 같이 저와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질문이 있으시면 밤 여덟 시부터 새벽까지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어, 치지직, 숲, 또 유튜브 편하신 채널로 오셔서 영상에서 어, 라이브 진행할 때 궁금한 점 있으면 얼마든지 물어보시고 도움 청하시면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 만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라그나로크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유료 프로모션 소식 전해드리는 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